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사라질 수 있다. 1950년 6월 25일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생명이 다치고 수많은 가족이 흩어지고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남았습니다. 그날의 총성은 멈추었지만 우리 마음속엔 여전히 치유되지 않은 아픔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 속에서도 연민과 평화의 마음을 잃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날을 기억하되 다시 미움을 키우기보다 더는 그런 아픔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분노 대신 이해를, 복수 대신 용서를, 상처 위에 자비의 연꽃을 피워야 합니다. 전쟁이 남긴 가장 큰 교훈은 우리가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 한다는 것. 오늘 하루 고요히 마음을 모아 그날을 기억하고 다시는 그런 비극이 없도록 자비의 씨앗을 내 마음부터 심어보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총이 아닌 자비로 세상을 바꾸는 길입니다.